안녕하세요, 룸펜입니다. 이번 화에서는 볼트 20에 있는 적들을 잡으면서 도전과제를 진행하고 거기에서 퀘스트의 단서도 찾아보도록 할게요. 계속하기! 그러니까 여기
You brought
볼트 입구에 복구된 단말기라는 게 하나 있네요. 볼트 22 조사 기록. 볼트 내부에 임시 캠프를 설치했다. 전원이 미약하긴 하지만 아직도 공급되고 있다. 보안 단말기 하나를 해킹했는데 기록에 의하면 지난 몇 달 동안 들어온 사람들이 몇몇 있었지만 나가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오늘은 시간이 벌써 늦었으니 내일 다시 탐사를 시작해야겠다. 이상 킬리. 전에 이 볼트에 캠프 맥캐런 사람이 보냈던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 이름이 켈리였죠? 그 사람이 여기를 탐험했었나 보네요. 프로그래머 다이제스트, 전쟁연책. 적어도 이까지는 왔었다는 걸 알았죠? 또 문. 얘는 홀, 자동 판매기, 콜라, 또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가 작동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근처의 패널을 수리하면 작동할지도 모릅니다. 엘리베이터를 수리한다. 엘리베이터의 문은 문제없이 열렸습니다. 각각 2층을 나타내는 버튼이 벽에서 희미하게 빛나고 있습니다. 어디로 가시겠습니까? 2층 산소재생구역, 3층 식량생산구역, 4층 거주구역, 5층 해충관리구역. 지금 있는 곳은 1층인가 보네요. 1층은 볼트 22 홀이라고 합니다. 엘리베이터 사용 안하고 그냥 걸어다니는 게 루팅할 템을 더 많이 얻을 수 있겠죠? 뭐야. 산소 재생구역. 엘리베이터 사용하든 안하든 산소 재생구역은 바로 오네요. 여기는 세갈래길입니다. 쪽에 엘리베이터 내버려둔다. 오른쪽에는 랩이라네요. 식물들이 마구 뚫고 나온 볼트 방이 있습니다. 여기도 두 갈래 길. 뭐야, 이렇게 복잡해. 홀들 이라는 곳에 없다. 홀들이 있는 또 다른 방. 두 갈래 길의 반대편. 뭐야, 왜 이렇게 복잡해. 어디부터 가봐야 될까요? 일단 세 갈래 길 쪽에서 밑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으니까 이쪽을 잠깐 볼게요. 뭐야. 볼트 22 생량 생산구역. 아, 입구부분에서 세 갈래 길이었는데 엘리베이터로 가는 길이랑 다른 방으로 가는 길이랑 두 개였죠? 나머지 한쪽 길만 탐험하면 됩니다. 두 갈래 길 쪽에서 오른쪽 방으로 오니까 동적 가속기 임플란트라는 게 있네요.
플라트가 있는 아주 좋은 곳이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엔 단말기도 있고 볼트 조사 기록이 더 있네요. 이곳은 식물에 대한 기후 환경 연구를 한 곳인 것 같다. 탄소 배출량이 많은 식물들의 배양에 집중했던 것 같군. 한동안 이상한 부스럭거리는 소리를 들었는데 드디어 그 소리의 주인공을 알아냈다. 볼트의 터를 잡은 거대 사마귀들이었다. 먼저 파견된 사람들이 이 사마귀들에게 공격받았을 수도 있지만 과연 흩어져 있는 벌레들이 노련한 병사들에게 그만큼 심각한 위험이 될 수 있었을까 의아하다. 킬리 말고도 다른 사람들도 파견이 됐었나 보네요. 병사들. 여기엔 웬 방이 있는데 막혀있어서 갈 수가 없습니다. 또 다른 단말기가 있네요. 재고 확인. 질소통 14개, 압력 밸브 2개, 분산 노즐 8개, 카트리지 여과기 6개, FRP 파이프 26개 까지 템들이 있다네요. 오른쪽에 또 다른 방들. 어? 여기 왼쪽이랑 이어지는 거 아닌가요? 여기 두 갈래 길 쪽에서 왼쪽이랑 오른쪽이랑 이어지네요. 여기 왼쪽 방은 봤었고 이제 탐험할 방은 여기뿐이네요. 세이브를 하고 둘러보도록 할게요. 여기에 풀숲들이 자꾸 있는데 여기 누가 숨어있기 아주 좋은 장소 아닌가요? 거대 사마귀는 초록색이니까 여기 숨어있어서 잘 안 보일 것 같네요. 그리고 아직까지 이물 도전과제를 해결할 수 있는 적이 안 나왔죠? 복구된 단말기. 홈에 대한 불평이 있네요. 2층에 있는 통풍구 좀 봐달라고 합니다. 어? 이거? 털들이 자라고 있네요. 이게 전부입니다. 어? 이게 끝인가? 상세 지도를 봐도 힐리 단말기 있던 방에 막혀있어서 못 간 것 외에는 탐험할 수 있는 곳이 없네요. 그러면 밑으로 내려가는 계단을 통해서 3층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열기 식량 생산구역. 여기도 길이 여러 갈래네요. 왼쪽 내려가는 길, 오른쪽. 하지만 오른쪽은 엘리베이터. 아마 이 밑으로 내려가는 길은 다른 층이랑 이어져 있겠죠? 볼트 22 거주구역이라네요. 그리고 괴물! 포장편채! 전에 어니스타트랑 올드월드 블루스에서 봤던 녀석이네요? 오, 이물 도전과제 해결할 수 있는 거라고는 알았는데 이 녀석이 나올 줄 몰랐네요. 치명타! 사망! 이물 도전과제는? 어?
Bad guys dealt with.
뭐야, 잠깐만. 왜 진행이 안 돼? 넌 이 세상에 있을 놈이 아니야. 아, 이것도 표시는 안 되지만 진행은 되고 있네요. 50분의 1 진행이 됐습니다. 조사기. 아무것도 없다.
아무것도 없네요. 그러면 여기서 다른, 오, 뭐야. 오, 뭐야. 방금 여기 아무도 없었잖아. 여기 지나가면 풀숲 사이에서 생기네요. 제가 인지력이 높아가지고 풀숲 사이에 숨어 있어도 발견을 할 수 있는데 지나가면 리스폰 되는 구조니까 어떻게 감지를 할 수가 없네요.
That's all.
소리 들리면 바로 뒤돌아보는 식으로 대처를 해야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포장 운반체가 있던 곳 옆에 방이 있는데 거기에 볼트 22 조사 기록이 있는 단말기가 있네요. 마침내 이곳에 살던 과학자들의 시선 몇 거를 발견했는데 온몸이 커다란 이끼 같은 걸로 뒤덮여 있었다. 때문에 다른 식물들과 분간이 가지 않아 시신 바로 옆을 지나치면서도 알아채지 못했다. 조심은 해야겠지만 전염성은 없는 걸로 보인다. 최소한 구울한테는. 여기는 NCR이 눈독 그릴 만한 연구가 이루어졌던 층인 것 같다. 데이터 중 일부를 모을 수 있었지만 대부분의 연구 결과는 접속이 불가능했다. 메인 백업 장치를 찾아 그곳에서 자료를 다운받아야 했다. 아니요. 그리고 문, 복도, 오른쪽은 막혀있다. 왼쪽, 풀숲. 또 저기 너머 어딘가에 적들이 있다고 맵마커가 뜨네요. 방, 말기, 수행 요청. 동굴에 누가 갔다가 복구하지 않았다네요. 도와주세요.
Ready, steady, spidey.
여기 열쇠가 필요한 문이 있는데 이 너머에 적들이 있나 봅니다. 동굴 문 제어 단말기, 방문장치 해제, 접근 거부. 지금은 열 방법이 없어서 어떻게 갈 수가 없네요. 두 갈래길. 이 두 갈래길에서 왼쪽은 제가 이 방 들어왔을 때 있던 곳이네요. 다른 쪽 길로 가볼게요. 문! 숲! 나무! 단말기 작동 안됨. 다른 풀숲. 뭐야. 나포카 포장 운반체! 오, 숨어있다가 저한테 들켰죠? 단말기. 오, 복구된 단말기. 상태 보고서. 연구 성과가 가시화되고 있다. 아, 여기 식물들이 드글드글거리게 된 이유네요. 오늘은 별다른 특이사항이 없다. 피터스 박사가 세상을 떠난 이후로 분위기는 매우 침울하다. 이상한 소문이 떠돌아다닌다. 죽은 피터스 박사가 갑자기 살아나서 사람들을 공격하기 시작했다는 거다. 그리고 여기에 식품 첨가제라는 아이템이 있습니다. 이건 뭐죠? 모르겠네요. 식물! 식물! 아, 포장 운반체에게 치명타. 오, 포장 운반체. 아, 아니, 미니맵에 감지는 안 돼도 살짝 머리가 나와 있는 게 보이긴 하네요. 이게 문. 오, 이 너머에 적들이 있다. 예. 저한테는 안 보이네요. 미니맵엔 표시가 됩니다. 오, 이번 층은 이게 전부인 걸까요?
아까 문 열었던 방 외에는 다 탐험을 했네요. 여기 계속 탐험하다 보면 못 갔던 방들에도 갈 수 있겠죠? 열기 볼트 22 거주구역! 여기는 왼쪽, 오른쪽. 오른쪽에는 그냥 문이 있다. 여기는 엘리베이터. 오, 막힌 길. 여기를 둘러보다 보니까 저기 나타났다고 웹마커에 뜨네요. 하지만 저는 안 보입니다. 지금 제가 있는 곳이 4층이고 안 둘러본 곳은 여기랑 5층밖에 안 남았네요. 세이브를 하고 여기랑 5층을 둘러보도록 할게요. 커다란 방이 나왔고 풀 덩쿨이 엄청 크게 있네요. 문, 젠틀맨, 레이디스. 아, 화장실이네요. 부팅. 버섯! 변기에 버섯이 자라고 있습니다. 오, 변기에 괴물, 괴물, 괴물! 오, 오, 오. 변기에 괴물이 자라고 있었죠? 이게 전부네요. 이게 끝이고 그 옆에 방, 인 프로젝터, 그리고 오버시어의 오피스. 오, 여기도 식물들이 있습니다.
Bad guys dealt with.
식물들이 있다는 건 적은 없나 보네요. 단말기. 거주민 지역 게이트 잠금 해제. 거주민 지역 게이트 문이 열렸습니다. 데이터 백업 게이트 잠금 해제. 데이터 백업 게이트 문이 열렸습니다. 동굴 게이트 잠금 해제. 오류 게이트 문이 과부하 상태입니다. 그렇다네요. 동굴 구역 여는 거는 다른 곳에서 발견해야 되나 봅니다. 이 방에는 접착제랑 병뚜껑 70개, 그리고 사물함이 하나 있네요. 외과수술용 튜브, 빈 주사기. 오버시어의 방은 이게 전부인가 봅니다. 거주민 구역의 문을 잠금 해제했다고 하니까 여기에서도 원래 잠겨있던 곳이 있나 보죠? 하지만 오버시어의 방을 먼저 탐험을 해서 갈 수 있게 됐네요. 일단 2층을 마저 탐험하고 어디를 열게 된 건지 천천히 찾아보도록 할게요. 여긴 식당이 있고 구급상자, 스팀팩 둘, 슈퍼 스팀팩이 있네요. 양주잔들, 흰 병이랑 커피 먹었잔, 콜라 냉장고가 있는데 이건 비어있습니다. 또 다른 방! 반고체.
또 선셋 자동 판매기, 선셋 3병, 그리고 단말기가 하나 있네요. 여기에 또 다른 볼트 조사 기록이 있습니다. 이 터무니없는 스무고개 게임에 관심 가질 사람은 아무도 없겠지. 문제들이 그리 어렵지도 않았다. 여기가 대부분의 사람들이 사망 당시 있었던 것 같다. 내가 찾은 진로 기록에 의하면 그들의 사이는 일종의 공기를 통한 감염 증상으로 보인다. 그렇다네요. 차례의 시도 끝에 볼트 내의 모든 주민을 죽게 만든 원인 물질을 공기 중에서 검출해낼 수 있는 분광 범위를 찾았다. 이것이 일종의 포자라는 걸 알아냈다. 공원기 여러 개를 각층 곳곳에 설치해본 결과 포자의 농도가 아래층일수록 높게 나타났다. 여기가 거주민들 대부분이 죽었다는 거는 괴물들이 대부분 있는 곳이겠죠? 포자 때문에 죽어가지고 괴물들이 됐다고 하니까요. 냉장고, 더러운 물, 맥주, 음식 접시들, 그리고 사과, 선셋, 사르사파릴라 전부네요. 이제 한층 밑에 쪽으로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저기에 식물들이 많이 있으니까 저기 괴물들도 아마 많이 있을 겁니다. 그러면 도전과제를 많이 해결할 수 있겠죠? 봐라. 없네요? 없지? 오, 있다, 있다, 있다. 나폭한 포장 운반체! 사망! 오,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다. 여기 칼 막 휘두르고 다니면 알아서 죽네요. 있나? 픽소리. 경험치 11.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다. 사망. 다 죽은 걸까요? ED 외에는 VATS도 조준이 안 되네요. 어? 뭐야? 적. 어딨지? 모르겠네요. <laughs> 돌아다녀보면 알아서 나오겠죠? 이 밑에 쪽에는 유틸리티실. 여기에 발전기들. 그리고 서류 보관함. 병뚜껑 20개. 또 다른 서류 보관은 임금 차트랑 담배갑이 있네요. 공구 보관함. 마이크로 펜슬 27. 금속품이랑 화염방사기 연료 69발. 화염방사기 연료. 공구 보관함. 머리핀과 마이크로 펜슬. 그 옆에 책상에 레이저 권총과 에너지 탄환들, 그리고 포장 운반체들이 나타났네요. ED를 공격하고 있죠?
Do you like me?
하지만 죽었습니다. 이 녀석들은 어째선지 looting을 못하네요. 올더드 블루스랑 어니스타 때 있던 녀석들은 포자 운반체 씨앗이었나? 아니, 다른 거였나?
Cessation of hostilities complete.
어쨌든 뭔가 looting하려는 팀을 갖고 있었는데 이 녀석들은 아닙니다. 아쉽죠? 단말기, 해양가스, 원인 발견 못함. 그렇다네요.
여기 녀석들이 DLC 쪽으로 간 걸까요? 아니면 DLC에서 이쪽으로 온 걸까요?
Ready, steady, fight.
볼트가 몇백 년 전이니까 아마 볼트 쪽이 원인일 것 같네요. 거기에서 원이스타트 쪽으로 가고 올드 올드 블루스 쪽으로 가고 그랬을 것 같습니다. 올드 올드 블루스는 거기 과학자들이 실험하다가 멋대로 만든 걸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여기랑 관련 없이. 또 대화를 하다 보니까 병원을 발견했습니다. 공고 보관함, crowbar, 또 다른 보관함인 금속 부품 하나, 세 번째 보관함, 쇠지레, 그리고 그 옆에 구급상자가 하나 있네요. 슈퍼스티팩 라더웨이 안정지를 얻었어요. 그리고 병뚜껑 7개, 단말기도 하나 있습니다. 사례! 아, 이 병원에서 진찰받던 사람들의 사례가 적혀있네요. 또 다른 방은 좀 큰 통로가 나왔습니다. 여기는 버터스라네요. 4분의 1? 그래야. 여기에도 포장 운반체들이 있습니다. 잡다 보니까 도전과제 해결하는 소리가 나네요. 세 마리나 한 방에 있었죠? 일단 적들부터 잡고 루팅을 할게요. 운반체는 비어있다. 옷장! 목발, 담배 한 보루, 볼트 22, 점프슈트! 그리고 고민형, 다리미, 머그컵. 동굴, 볼트 22 동굴 keycard! 오, 이게 여기 있었네요. 또 다른 방에는 저건 없는 것 같습니다. 오, 옷장이 하나 있죠? 카메라, 담배 한 보루, 볼트 22 점프슈트. 그리고 적! 1위가 잡았네요? 포자식물. 다른 적들, 다른 적들? 난폭한 포자 운반체도 있었습니다. 아까 전에 갔던 방 맞은편! 여기에도 옷장들. 배터리 전쟁용 화폐, 볼트 22 점프슈트. 커피 먹었잔 식칼, 점프슈트 둘. 운반체는 비어있고 포자식물도 비어있다. 왼쪽 문, 오른쪽 문. 포자 운반체 누워있죠? 아주 느긋하게 누워있네요. 맞은편 방에는 적은 없고 옷장이 있습니다. 다트 8개, 점프슈트 둘. 침대에 버섯이 펴있네요. 막힌 길.
That's all.
전책. 옷장 더 있습니다. 야구공, 하키마스크, 점프슈트 둘. 이제 이 거주구역도 루팅을 다 한 것 같네요. 그러면 거주구역 들어온 곳으로 되돌아와서 이제 5층 쪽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계단!
This one looks pretty tough.
올라간다.
오른쪽으로 가면, 오른쪽으로 꺾고 한 번 더 꺾고 그러면 나오네요. 엘리베이터 내버려두고 계단. 생산구역. 계단이 막혀있죠? 그러면 엘리베이터를 이용해야겠네요. 5층 해충 관리구역.
Cessation of hostilities complete.
여기서 계단 쪽으로 가는 길을 찾으면 여기 막혀있던 길 너머를 타올 수 있을까요?
Time to fight.
겠네요. 일단 올라가는 계단을 찾았습니다. 여기에 문이 하나 있네요. 오, 큰 방이 나왔습니다. 근데 ED가 적들이랑 싸우고 있는 것 같으니까 도전과제를 위해서 먼저 적들부터 잡을게요. ED 어딨어? 네, 잡지 마봐. 잡지 마봐. 그렇지. 아! 아니 왜 오면 잡아! 다른 적, 다른 적. 괜찮습니다. 이 녀석 잡으면 돼요? ED가 잡은 적이 있는 방만 둘러보고 위층을 둘러보러 갈게요. 선반들. 혀가 있지만 작동이 안 된다. 여기 왼쪽에도 포자식물, 포자 운반체. ED가 또 누군가를 잡습니다.
Cessation of hostilities complete.
어쩔 수 없죠? 괜찮아요. 포자 운반체 비어있고 이 너머에도 포자 운반체가 있는 것 같은데 지금 못 간다.
Ready, steady, fighty.
쪽에 바리케이트가 있어서 못 가니까 무시하려는데 포자 운반체가 나왔습니다. 아, 2층 둘러볼 거야.
Bad guys dealt with.
ED 그만해, 그만해. 나 2층 갈 거야. 자, 2층으로 올라왔어요. 그래도 식물들이 꽤 많이 있으니까 식물 근처에서 칼을 좀 휘두르면서 탐험을 할게요. 책상, 단말기, 실험체 1, 실험체 BE 908, 파리 지역의 먼 사촌뻘인 B908에 대한 실험은 순조롭다. 한 입에 삼켜지지 않은 상대는 처음 물렸을 때의 상처로 인해 무력화된다. 실험체 2, 멘티스 렐리지오사. 포식 능력에 대해서만 본다면 이 평범한 사마귀는 우리가 실험 중인 다른 어떤 실험체보다 뛰어나다. 실험체 3, 유베리아 모르케아나. 곤충 병원건인 비 모르카디니아는 일반 해충의 몸에 기생시키기 위해 개량된 종이다. 해충한테 기생시키려고 했는데 사람한테 기생하게 되었다네요. 그래서 사람의 포자 운반체로 변하게 된 것 같습니다. 저도 여기 오래 있으면 위험할까요? 빠르게 루팅을 해야겠죠? 볼트 22 식량 생산구역. 오, 웬 동굴이 나왔네요? 뭐야? 4층으로 하는 길은 무시할게요. 여긴 나중에 보겠습니다.
사마귀들이 있었던 것 같은데 싸우고 싶으면 알아서 올 거예요. 일단 여기 밑에 층을 둘러보고 밑에 층 둘러보면서 4층으로 가는 길을 찾고 그 다음에 저 동굴 쪽으로 갈게요. 네. 여기에서 직진하는 길은 봤었죠? 오른쪽에 큰 방. 홀들, 단말기가 있지만 접속을 못함. 또 다른 풀숲. 여긴 적이 없네요. 오른쪽에 어려움 난이도 잠긴 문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엔 뭐가 있을까요? 단말기. 방문장치 해제. 방문장치 이미 해제구만. 뭔 소리야. 문. 이비가 싸우는 소리. 그런 가지 다른 곳에서 오오오 뭐야. 메타스. 아니 메타스. 아니 거대 사마귀. <laughs> 거대 사마귀들이 꽤 많이 있네요.
Have a Stimpak.
네, 근처에 적도 있었죠? 저희 다른 곳에서도 이 도전과제를 해결할 수 있어가지고 거기서 할까 했는데 다른 적들이 저를 공격했습니다. 여기엔 동굴이 있고. 오 뭐야. 뭐가 이렇게 넓어? 사마귀! 오 아프다 아프다. 제가 공격한 건 안 맞았죠? 이 녀석도 이물 도전과제인가? 모르겠네요. 오 파리지오. 방공격! 제가 이 녀석 네임드를 DLC에서 잡아봤기 때문에 그냥 녀석들은 별 문제가 아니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방어, 방어, 방어. 잠깐만, 스팀팩 체력 좀. 아니, 이 녀석들 너무 많네요. 도전 가지고 나버리고 죽겠다. 올라, 올라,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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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아, 칼질을 해서 다 잡았습니다. 그리고 파리지오. 아마. 뭐야. 여기 사람이 있네요? 킬리!
Took your sweet time.
올해도 걸렸군. NCR이 보냈나 보지? 이번 화는 이쯤에서 끝낼게요. 다음 화에서는 킬리랑 대화를 해서 퀘스트를 진행시킨 다음에 볼트 21을 완전히 탐험해보도록 할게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